자, 그림 2를 참고할 때 완전 경쟁 시장의 장기 균형을 첫 번째 조건이 기업의 이윤이 극대화되려면 한계 수익과 한계 비용이 같아야 하는데 완전 경쟁 시장에서는 가격과 한계 수입이 같기 때문에 이윤이 극대화되기 위해서는 한계 비용이 같아야 된다. 자, 우리가 이거를 보기 전에 이제 이걸 해석하기 전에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 그림 2가 등장했죠. 그럼 그림 1과 달라진 걸 우리가 한번 비교해 보면 이해가 빨라지는데요. 자, 항상 그림이 두 개 나올 때는 그림을 어떻게 비교하는 것도 중요한 그 지문을 이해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자, 일단 세부 정보는 그죠? P 아까 이제 수평선 된 거죠. 수평선은 수요 곡선 그죠? 맞죠? 그대로고. 그다음에 장기 비용 곡선이 아까랑 위치가 좀 달라졌어요. 그죠? 자, 여기 보면은 장기 비용 곡선은 어떻게 됐어요? 그 요 부분 그죠? 요 부분에서 쭉 G를 정점으로 어떻게 올라가는 거죠. 그죠? 계속 올라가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그 P 아래에서 어떻게 돼? GQ를 정점으로 계속 상승한다. 그다음에 그 장기 평균 비용 곡선은 어떻게 돼? 수입 비용 P 위쪽에서 어떻게 P 위쪽에서 그죠? 그다음에 PGQ를 어떻게 돼? 만난 지점까지 떨어 다시 어떻게 돼? GQ로 상승하게 된다. 그럼 우리가 이제 여기 장기 한계 비용 곡선과 평균 비용 곡선, 수요 곡선의 관계를 파악해야 된다. 그림 1과 차이는 다 어떻게 돼? 아까 수평선 이후로 떨어진 게 많았는데 둘 다 어떻게 돼? 한계 비용과 평균 비용 곡선이 어떻게 돼? G 아래로 떨어진 게 없죠, 지금. 그죠? 이 수평선 위로 다 올라간 거죠. 그죠? 그럼 그게 어떻게 돼? 그 그림 1과 그림 2의 차이다. 이걸 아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럼 볼게요. 장기 균형을 위한 첫 번째 조건이 중요하죠. 그죠? 이제 기업의 이윤이 극대화돼야 된다. 그죠? 그 장기 균형을 이루기 위한 조건은 무조건 이윤이 극대화된다. 여기 나와 있죠. 아까 이윤이 극대화된다. 0이어야 된다. 요 부분 그죠? 세 가지. 근데 이제 극대화되기 위한 조건이 무엇이냐? 한계 수입과 여기 한계 수입 그죠? 수평선이랑 한계 비용이 같아야 된다. 여기 그죠? 한계 비용 곡선이 그럼 지지점이 되는 거네. 그죠? 지지점. 완전 경쟁 시장에서는 가격과 한계 수입이 같기 때문에 이윤이 극대화되기 위해서는 가격이 한계 비용과 같아야 된다. 그럼 요런 공식이 성립이 된다는 거죠. 다음으로 시장 균형을 위해 두 번째 조건은 기업들의 진입과 이탈을 얻기 위해서는 이윤 극대가 0이어야 된다. 아까 이제 어떻게 이윤이 0인데 이게 어떻게 돼? 무슨 얘기지? 그럼 극대화된 이윤이 0이어야 된다는 의미를 우리가 파악해 주면 되는 거죠. 이 지문에서. 자, 이는 각 기업이 가격이 장기 평균 비용의 관계를 만족하는 생산 수준을 선택하고 있다는 뜻이 되는 거죠. 아, 그럼 기업의 극대화된 이윤이 0이기 위한 조건은 오히려 어떻게 만족할 만한 생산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네요. 그죠? 그런데 이윤이 0인데도 도태되지 않고 경쟁에서 이룰 수 있는 이게 이제 시험에 나겠죠. 이건 중요한 얘기 중에 하나니까. 그죠? 잘 보세요. 여기서 말한 이윤은 수입에서 전체 수입이 되는 거죠. 그죠? 기회비용을 뺀 경제적 이윤이다. 그럼 이제 무슨 얘기냐면은 이윤은 수입에서 기회비용을 뺀 경제적 이윤에 기회비용 아까 뭐랬어요? 실제로 지출하지 않았다 해도 비용의 성격을 가지고 포함시킨 포괄적 개념인 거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러면은 자, 그럼 투하자본 아까 실제 들어간 돈에 대해서 정상적인 수익은 기회비용의 일부로 포함돼 있다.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죠? 수입에서 생산 비용 플러스 뭘로 정상 이윤까지 포함이 돼 있는 거죠. 그러면 투하 자본에 대한 정상적인 수입을 정상 이윤이라고 되는데, 이윤이 0이라는 말은 기업이 빠졌네요. 생산활동한다는 말은 생산활동에 들인 기업이 이렇게 되는 거죠. 생산활동에 들인 비용과 정상 이윤을 합한 금액만큼 수입을 올렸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정상이윤을 얻은 기업들이 도태될 이유가 없다. 아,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보면 기회비용을 뺀 경제적 이윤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럼 기회비용까지 다 합쳐갖고 지금 비용으로 친 거고, 실제 내가 나가지 않았지만, 실제 나가지 않았지만 그것까지 어떻게 계산을 한 거고, 그 다음에 투하 자본, 그죠? 실제 들인 자본에 대해서 정상적인 수익은 기회비용의 일부로, 수익 자체를 여기로 어떻게 돼? 일부로 포함시킨 거예요. 그죠? 그럼 실제 내가 그만큼 많은 돈을 썼어요? 아니죠. 그죠? 투하 자본에 대한 정상적인 수입은 정상이윤이라고 하는데, 이윤이 0이라는 말은 생산활동에 들인 비용과 이윤을 합한 금액만큼 수입을 올렸다라는, 요게 이제 중요한 거죠. 그만큼 그럼 어떻게 돼? 실제 생산활동에 들인 비용과 정상이윤을 합한 만큼 수입을 올렸다는 거니까 내가 마이너스를 보는 게 아닌 거네요. 그죠? 자, 마지막으로 완전 경쟁 장기 균형의 세 번째 조건은 당연히 수요량과 공급량이 같아야 된다는 거죠. 자, 어떤 시장에서나 충족돼야 되는 균형 조건이다. 이거는 모든 장기든 저기든 모든 어떻게 시장에서 어떻게 돼? 해당되는 거죠. 그래 완전 경쟁 시장에만 해당되는 조건이 아니란 얘기죠. 이것도 알고 가셔야 되고, 시장에 형성된 가격은, 그죠? 장기 평균 곡선의 최저점 G의 높이와 같을 때 이 세 조건이, 아, 그럼 여기 G 지점이 어떻게 돼요? 만날 때 세 조건이 다 형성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보세요. G 지점이 되게 중요한 건데, 가격과 한계 비용이 같죠. 그죠? 그 다음에 극대화된 이윤이 0이고, 그 다음에 수요량과 공급량이 같을 균형을 이룬다. 이 세 조건이 형성되었을 때, 그럼 G 부분이 같을 때 장기 균형이 이루어진다. 이거 알고 가시면 되는 거고요. 그럼 이제 정리를 해주면은, 장기 조정은 수입과 한계 비용이 같아 이윤이 극대화된다. 그럼 어떻게 돼? 수요 곡선과 한계 비용 곡선하는 지점, G 지점이 되는 거고, 진입탈이 없으려면 극대화는 0이어야 된다. 역시 어떻게 돼? 같아지는 지점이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수요량과 공급량이 같아지는 균형 가격이 형성된다. 당연히 균형 가격은 아까 수평선 상태, 그죠? P하고 G 그 자체를 얘기하는 거고요. 장기 균형의 세 가지 조건이 충족된다라는 건 어떻게 돼? 균형 가격과 평균 비용 곡선 최저점과 한계 비용이 교차하는 지점이니까 G 부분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G 부분이 요 세 가지가 다 만족이 된다. 이 얘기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럼 내용 정리하면은 이건 무조건 시험에 나요. 그죠? 각 기업의 이윤이 극대화된다. 이윤이 0이어야 된다. 그다음에 여기 이제 이윤이 0인데 도태되지 않은 거는 경제적 이윤은 수입 마이너스 기회비용인데 기회비용 안에 정상이윤까지 포함이 돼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럼 기회비용은 정상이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윤이 0이라는 말은 오히려 어떻게 기회비용이 크다는 말이로 생산활동에 들인 비용을 정상 합친 금액만큼 수입을 올렸다는 얘기니까 기업이 마이너스를 본 게 아니고 실제로 어떻게 돼? 그만큼 기회비용이 늘어날 수 있는 조건을 가지기 때문에 기업의 입장에서는 생산을 포기할 이유가 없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 아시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죠? 장기 균형이 이루어진다. 지지점이. 자, 근데 이제 마지막 정리해 볼게요. 경제학자들은 자원을 효율적으로 배분해 준다는 측면에서 완전 경쟁이 바람직하게 여긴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당연히 기업의 입장에서는 나는 쓸데없이 낭비하고 싶지 않겠죠. 그죠? 그러니까 되게 자원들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쓴다는 거예요. 경쟁의 대열에 뛰어드는 기업은 가차없이 도태되고 많은 상황에서 비효율적인 요인들 그대로 어떻게 돼? 두지 않겠죠. 그죠? 그냥 바로 제거해버리겠죠. 그래서 각 기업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효율성을, 자원을 최대한 어떻게 돼? 아껴 쓰고 효율적으로 분배하기 위해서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할 거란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치열한 경쟁에 살아남기 위해 기업은 어떻게 돼? 분명히 노력할 거고 그게 오히려 자원을 효율적으로 어떻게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경제학자들은 그걸 인정한다. 그럼 정리해보면은 바람직하게 여기는 이유는 어떻게 완전 경쟁 시장은 기업들이 자원을 효율적으로 배분해준다. 그 다음에 기업들이 최대한 효율성을 추구하기 때문에 살아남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어떻게 효율성을 살리기를 극대화한다. 이 얘기 되는 거고요. 자, 그럼 내용 정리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각 문단의 중심 내용을 이렇게 정리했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부분이겠죠. 그죠? 그림 1에 대한 해석, 그림 2에 대한 해석, 그죠? 그다음에 이제 여기서 수입 비용과 한계 비용이 같아 이윤이 극대화된다. 그죠? 점 C가 되는 거고, 수입 곡선과 한계 비용 곡선이 교체하는 점에서 생산량이 이루어진다. 이거 중요한 거고요. 근데 요 부분만큼이, 그죠? PA, BC만큼 어떻게 돼? 기업의 이익이 만들어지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생산 중단 가격은 어떻게 돼? 이제 평균 비용하고 최저점에 해당되는 가격은 어떻게 생산을 중단한다. 그 위면 어떻게 생산한다. 이 얘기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장기 조건들은 어떻게, 요게 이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프 분석한 것들은 그 아까 내용 정리한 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있죠, 그죠? 그래프 분석한 것들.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주제는 요거가 되는 거고요. 이제 우리가 출제 가능한 3점 유형 한번 보시면은, 보통 이 경제 지문은 그 그래프가 예시로 많이 출제가 되는데, 자, 예를 들면 이제 보기에서 A라는 회사를 어떻게 단기 조정 사례를 줄 거예요. 그러면은 단기 조정 사례에서 중요한 내용들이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문은 그래프를 읽어준 단순한 조건이 되니까 평균 비용 곡선, 한계 비용 곡선, 그 다음에 수요 곡선의 관계를 묻는 문제 반드시 나올 거고요. 기업이 그 다음에 어느 시점에서 생산을 유지하고 중단하는 것도 묻는 문제가 나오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보기 또 이제 또 하나 예시는 B라는 회사를 어떻게 돼 주고서 장기 조정 사례를 어떻게 돼 그래프랑 같이 줄 수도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완전 경쟁이 이루어지는, 그죠? 장기 균형을 이루는 조건, 이윤의 극대화, 영인 부분, 그죠? 수요 공급량의 균형 이 부분, 그 다음에 기업이 영인데 도태되지 않는 이유 묻는 문제 충분히 어떻게 돼? 요걸 주고서 가능하고요. 또 이렇게도 가능해요. 여기 그래프 두 개.
단기 조절과 장기 조절의 어떻게 차이점, 그죠? 그거를 두 개를 주고서 아예 그 그래프를 비교하는 문제. 그래서 어떻게 돼? 이거의 차이점을 이해하나 아니나 묻는 문제가 충분히 출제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 지문은 위에 그래프만 잘 보시면 돼요. 이 내용이 지금 그림 1에서는 이 내용들이 중요한 거고죠. 그 다음에 요게 면적이 되는 거고. 그래서 어떻게 돼? 요거를 기준으로 생산량이 결정된다라는 거 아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림 2는 요 G 부분을 중심으로 어떻게 돼? 모든 게 다 이루어진다라는 거. 그 관계들, 그죠? 이런 것들 따져주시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그 이루어지기 위한 세 가지 조건, 그죠? 요것들이랑 연결해서 그림 2를 이해하시는 게 핵심이 되는 거니까 요걸 중심으로 잘만 이해하시면 그림 2도 연결이 되고 그 다음에 그 그래프 파악하는 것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 완전 경쟁 시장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